네, 먼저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발표하자는 것은 전체 로드맵보다는 산물결에 제가 집중을 해서 좀 차별화된 공약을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학부모들에게 아마 질문을 던져보시면은, 자, 우리 학교에 기대하는 게 뭐냐 라고 한번 우선순위를 물어본다면 건강, 특히 학생 건강관리, 위생관리, 교육환경 이런 부분에 대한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시스템이 부재되어 있다 하는 점에서 또 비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실태를 보면서 앞으로 학교 보건 환경 종합계획을 수립을 하겠습니다. 우선 이 학교 보건 환경 종합계획을 수립하는 목적은 학생에게 최상의 건강관리 체계와 교육 환경을 제공해서 학부모와 학생 건강에 대한 정보교육 또 협의를 통해서 학생들의 건강한 학교 생활을 적극 유도하겠다는 그런 목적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교육정책에 대한 시민의 신뢰, 공감을 얻어내겠다는 것이죠. 따라서 매년 교육 환경에 대한 조사 분석을 통해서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실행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물론 5년 단위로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매년 실행계획을 수립해 나가겠습니다. 이 실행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는 대전시와 관련된 유관기관들, 예를 들면 대전시 보건환경연구원이라든지 또는 여러 건강 관련 단체라든지 이런 데와 관련이 있겠습니다. 환경단체도 포함되기 때문에 시민단체, 이런 협력을 통해서 실효성을 높여가겠습니다. 또 학생 건강 측면에서는 건강검사를 좀 정기적으로 하고 질병관리, 또 정신건강, 보건교육, 체력단련. 제가 항상 100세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체력을 강화해야 된다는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의 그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관리하겠다. 최근 보도에 따르니까 우리 학생들 예방접종을 제대로 맞지 않고 학교 오는 경우도 많다 해가지고 한 보도도 있었죠. 그것처럼 건강검사와 질병관리를 학교에서 체계적으로 하겠다 하는 말씀이고, 위생관리 측면에서 먹는 물, 온습도, 여름에도 정말 시원한 그 교실 환경, 겨울엔 따뜻한 교실 환경을 만드는 것, 환기, 뭐 이런 문제에 신경 쓰겠다는 것이고, 환경 보호 측면에서는 교육 환경 보호구역을 좀 체계화시키겠다. 예를 들면 지금 200m까지 이제 우리가 안전거리 확보되어 있습니다만은 최근에 양일초법에 의해서 500m까지 지금 환경보호구역을 확대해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저도 500m까지 가능한 확대해서 유해물질 업소가 또 비산먼지가 날리는 유해업소들이 들어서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위원회가 너무 많이 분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학교보건위원회라든지 학교 환경위생정화위원회 또는 정비구역 학습환경보호위원회 뭐 이런 것들이 기능이 애매하고 서로 역할이 잘 분담되어 있지 않아서 통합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학교 보건환경위원회를 만들고 필요하다면은 그 안에 분과위원회를 두고 또 실무기구를 두어서 이런 것들이 정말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현재 입법 진행되는 그 학교 보건법, 다시 말하면 일명 양일초법인데요. 이것이 완료되면 별도의 기관도 설립할 수 있다. 그 기관은 학교 환경보건연구원 같은 걸 설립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걸 설립하기 전까지는 대전시와 협력을 해서 대전보건환경연구원과 업무를 위탁하고 공유하면 되겠다는 생각 같습니다. 세부 실행계획은 그 자료에 나온 것처럼 DB 시스템을 먼저 구축을 하고 그래서 학교 건강검사 결과 DB 구축, 지표 개발, 표본조사를 하고 특히 정부 3.0 시대를 맞이해서 이제 공공정보를 많이 개방을 해야 됩니다. 대전시는 개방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대전교육청도 공공정보를 개방을 해서 앞으로 필요하면은 대전시의 지리정보와 연결해가지고 건강 또는 안전관리를 GIS 시스템을 도입하겠습니다. 최근에 대전발전연구원에 있으면서 제가 제안했던 공공시설물의 시민참여형 데이터베이스 구축안이 정부 3.0 과제로 채택되어 지금 운영되고 있죠. 이런 것들을 대전시와 협력해서 같이 교육청과 연계해가지고 학교 주변의 모든 위험 요소들 또 안전한 환경 또는 건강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GIS 이런 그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겠습니다. 지금 사실상 그 우리 대전시 같은 경우도 어떤 공공시설물에 문제가 생기면 신고는 들어갑니다만은 이걸 처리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거든요. 일단 담당 공무원 전달돼서 다시 위탁업체에 나가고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즉각적 대응이 안 되는데, 지금처럼 시민 참여형 공공시설물 관리가 되면은 바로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신고하면 위탁업체로 바로 날아가서 바로 조치가 되는 그러한 시설 관리 체계처럼 우리 교육청도 시의 GIS와 연계한다면 많은 부분에서 학교의 안전과 건강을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GIS 기반의 학교 주변 유해업소라든지 통학로 안전 지원 시스템을 이런 GIS 시스템과 연계하겠다는 것이고, 이런 것들을 위해서 연수와 교육을 좀 강화하고 또 시교육청과 개발사업자, 지역주민 등 이해관계자의 사회적 합의를 위한 노력과 분쟁 조정을 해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환경 보호를 위해서 소위 그 하급 범위가 넓은 유독성 화학물질 배출 규제 같은 경우는 학교 주변 약 500m까지 관리 구역을 확대해 가도록 하겠고요. 교내외 적절한 교육환경 유지를 위해서 학교장이 매년 주변 학교의 환경 점검을 실시하도록 하고, 거기에 따라서 교육청과 지자체는 예산을 확보해서 지원하는 그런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얻어진 기대 효과는 건강관리를 위한 데이터베이스가 수집되고 축적돼서 평생 건강관리를 도모해 줄 수 있을 뿐 아니라 또 지표 개발을 통해서 우리 국민의 건강 상태, 앞으로의 보건관리에 관한 중요한 기초자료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학부모들에게는 학생 건강을 책임져주고 학교 주변 환경에 대한 정보 공유와 관리 참여를 유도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교직원들은 이런 환경관리 업무의 외부 위탁, 대행으로 인해서 업무가 크게 경감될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또 개발 사업자도 이런 것들이 미리 우리가 환경보건계획을 설립해주면은 개발 사업자들이 이건 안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안정적으로 예측 가능하게 사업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민원도 대폭 감소된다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먹거리 문제입니다. 먹거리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급식 문제에 대한 학부모들의 걱정이 제일 많습니다. 제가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시민들을 만나는데 가장 첫 번째 걱정하는 것이 급식 문제입니다. 여전히 급식의 상태가 좋지 않다. 또 거기에 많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현재 지금 우리의 급식은 전자조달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이게 안전한 식자재의 검증이 불가능한 그런 시스템입니다. 법인 등기부 등본만 있으면은 누구나 회사를 차려서 입찰에 참여하고 낙찰받으면 한 달은 잘 공급하다가 그 뒤부터는 엉망이 되는, 그래서 누구도 추궁할 수 없는 그 책임을 지울 수 없는 그런 시스템 구조가 현재 급식 전자조달 시스템입니다. 물론 많은 각종 비리를 없애기 위해서 G2B, 또 B2B 이런 방식을 도입했지만은 그 안에도 안전한 먹거리를 확보하는 데는 문제가 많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미 대전발전연구원장 때부터 준비한 겁니다만은 급식지원센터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게 광역단에 만들 수 없다면은 우리 대전은 다행히 동부와 서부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서부와 동부에 급식지원센터를 만들어서 운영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럴 때 노은시장과 오정시장을 활용하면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는데, 우선 금년부터 이제 전체 초등학교 6학년까지 무상급식이 확대가 됐고요. 또 친환경 우수농산물 학교 급식식품비 지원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더 안전하고 또 우리 교육공동체가 주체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만들기 위해서 가칭 안전급식 체계 관리를 위한 학교 급식센터를 설립하겠습니다. 그래서 식자재 구매에서 식탁에 이르는 모든 과정의 안전성을 담보하는 시스템을 구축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우리가 샘플링을 통해서 안전검사를 하고 있지만은 전수조사라든지 또는 사전 처리를 통해서 안전한 농산물들이 학교 식탁에 올라가도록 일종의 철저한 유통관리 감독을 하고 안정적인 공급체계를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성장기 학생들의 안전하고 균형 잡힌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양적 확대에 따라서 지금 질적 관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 말고도 양질의 식자재를 수급하고 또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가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우선 이게 광역 단위가 안 된다는 그런 유권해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동부와 서부로 나눠서 학교 급식 지원센터를 구와 협조해서 세우고자 합니다. 이미 순천, 나주, 횡성 등은 학교 급식 지원센터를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초자치에서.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로컬 푸드를 적극 생산을 유도하고 유통하고 또 소비의 체계적 망을 마련해서 이런 급식 지원센터가 그런 인큐베이터 역할을 하도록 하겠다. 다시 말하면 대전 주변에 근교 농업도 살리고 그러면서 안전한 먹거리를 안정적 공급받는 그런 구조를 만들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학교 교육청과 교육지원청은 그 하부기구로 급식센터를 만들어서 그 관리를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무상급식 질적 총관리를 하는 것인데, 이제 이럴 때 어떤 문제가 있냐면 기존의 급식업자는 어떻게 되냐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분들도 일자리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급식지원센터를 만들게 되면 중도매인들은 직접 급식지원센터에 납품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서울처럼 현물로 급식을 지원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처럼 돈을 하는 게 아니라 현물로 급식한다는 개념을 가지고 급식지원센터에 중도매인들이 납품하면 납품된 것들을 급식업자들, 그 학교로 배달하는 유통 시스템을 갖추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도매는 중도매인대로 역할이 있고 급식업자들은 급식업자대로 유통을 통해서 나중에 이득을 얻을 수 있다. 더 나아가서는 이게 학교 급식 지원센터가 잘 되면은 공공기관에서마저도 매력을 느낄 겁니다. 그러면은 급식업자들은 더 많은 일자리가 생길 것이다 생각이 들고, 또 우리는 가능한 로컬 푸드를 활용하기 때문에 우리 주변의 근교 농업을 살릴 뿐 아니라 안전한 먹거리가 확보되는 거죠. 친환경 먹거리가. 그리고 이제 우리 지역에 생산되지 못하는 것들은 우리 지역의 농산물과 맞교환하는 시스템으로 해서 우리 지역의 농산물 업자들을 살리겠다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현재 또 급식실이 없는 곳이 지금 한 13개 되더군요. 그래서 그 초등학교의 급식실도 제대로 늘려서 교실에서 밥 먹고 식은 밥 먹고 냄새나는 그런 환경을 없애도록 빨리 조치하겠습니다.